주님, 이 시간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과 교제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우리 삼 절 가사로 고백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갈 때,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우리 주가 주시는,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께 영광의 박수. 수많은 무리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예수 이름 높이세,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드리리.
다 함께 창조의 아버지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은혜 머무소서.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우릴 돌아보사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
승리케 하옵소서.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은혜 머무소서.
주 영광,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은혜 머무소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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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오호라, 너희 모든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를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 허물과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죄악을 용서하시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에 혹시 지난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다면, 사람들 앞에 지은 죄가 있다면 모두 주여 믿습니다 세 번 외치시고 참회의 기도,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달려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지난 한 주간도 주님께서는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곁길로 나간 양떼처럼 저희들의 고집대로 저희들의 자아대로 살아왔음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에 전심으로 참회하고 회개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덧입을 수 있도록 정결하게 하여 주시오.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저희들의 진정한 참회를, 진실한 참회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의 회개를 통해서 죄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부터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고 늘 성령 충만하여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축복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찬송과 영광을 드리오니 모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저희를 성결케 하사 예배드리기 합당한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마지막 주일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간구를 드립니다. 주님 주시는 열매와 결실의 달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마지막 십이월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그동안 순종함으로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했으며 삶을 핑계로 헌신하지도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를 기쁘게 했던 일과 또한 슬프고 가슴 아프게 했던 일들도 많았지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심을 생각할 때 오직 감사한 것뿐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한 해를 점검하며 결산하게 하시고 연초에 계획하고 다짐했던 신앙의 다짐들이 후회가 남지 않도록 마무리하고 기도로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나라와 민족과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은 저성장과 고물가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으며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미래가 불안하며 안정적인 기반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또한 각 나라의 전쟁과 핵으로부터의 위협과 북한의 파병 등은 우리를 더욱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긍휼하신 주님, 하루속히 모든 일들이 안정되게 하시고 많은 생명들이 전쟁으로 인하여 억울하게 희생되는 일이 없게 하시며 많은 어려움과 혼란들이 주님 뜻 가운데 극복되게 하시어 건강하고 질서가 회복되는 나라와 국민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감독님을 지키시고 모든 사역들을 능히 감당케 하시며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옵소서. 선교와 영성사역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으시는 감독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감독님의 가정도 은혜로 지켜주시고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김규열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목회 비전과 사명 감당을 위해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고 갑절의 능력과 권능으로 채워주시어 우리 교회를 부흥시키시며 이끌어 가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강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감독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더하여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저희의 연약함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며 치유와 회복이 있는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도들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만지시고 위로해 주시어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이를 위해 가족들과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가대 아름다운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을 향하는 발걸음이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환한 빛으로 우릴 비추시는 주를 따라가기를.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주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하기를 내 영 편하시고 손잡아 주시는 주께 의지하기를. 폭풍과 위험이 다가올지라도 십자가 능력으로 이겨내리를 주님의 자녀로 복음 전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리를. 주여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하오니 위험한 세상에 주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 주소서. 오늘을 사는 내 모습이 주님의 공로임을 잊지 않기를 늘 지켜주시고 늘 보호하시는 주께 감사하기를. 환난과 시험이 다가올지라도 십자가 능력으로 이겨내리를. 신실한 주님을 믿고 따르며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주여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하오니 위험한 세상에 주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 주소서. 주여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기도하오니 위험한 세상에 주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 주소서. 위험한 세상에 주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 주소서. 주여 지켜주소서.